또 각계의 시민사회, 전문가들까지 포함한 사회적 대화를 통해 이 문제에 관한 해법을 찾을 것을 촉구해왔습니다. 그러나 야당과 시민사회 또 각계 전문가들의 그런 의견은 일관되게 묵살됐습니다. 급기야 정부는 지난 10일 철도공사 이사회를 밀실에서 강행해 자회사 설립을 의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미 임기가 10개월이 지난 이사 자격을 상실한 사람들까지 동원해 이사회를 개최한 것은 이사회 의결의 효력이 의심되는 명백한 절차상의 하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매년 철도공사에 1,500억 원에 가까운 순손실을 발생시킬 자회사 설립을 철도공사의 이사들이 결정한 것 또한 상법상의 업무상 배임 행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 점에서 정부와 철도공사의 자회사 설립은 내용상의 정당성의 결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절차상에도 심각한 흠결을 갖고 있습니다. 철도노조는 이미 지난 6월부터 철도 노동자들의 근로조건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자회사 설립과 철도 민영화 계획을 파업을 통해서라도 막을 것을 예고했고 정당한 쟁의 절차를 거쳐 파업에 이른 것입니다. 때문에 정부가 지극히 편협하고 형식적인 법논리로 이번 파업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비난하는 것은 온당치 못합니다. 그 이전에 이번 파업의 원인 제공 그리고 사태 악화의 가장 큰 책임이 정부 스스로에게 있다는 점을 직시하고 지금이라도 책임 있는 사태 해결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이미 파업 첫날 4,300명, 둘째 날 1,500여 명, 그리고 셋째 날 800여 명 등 총 7,608명의 철도 노동자를 직위해제하는 징계를 내렸습니다. 2009년 철도노조 파업 당시 884명이 직위해제 처분을 받았던 것과 비교한다면 무려 9배나 되는 수치입니다. 그러나 이런 강경책에도 불구하고 여론은 철도노조의 파업을 지지의 눈길로 바라보고 있으며 자회사 설립으로 나타난 민영화 정책이 잘못됐다는 점을 여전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을 힘으로 굴복시키겠다는 대량 징계나 고소고발 등의 강경책은 이번 사태 해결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향후에 노정관계, 노사관계를 고려할 때도 현명하지 못한 해결책입니다. 이제 노정관계, 노사관계를 파탄으로 몰아가는 이런 강경일변도의 대응을 내려놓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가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가장 우선돼야 할 것은 대화를 통한 문제 해결입니다. 그와 같은 원칙에서 저와 정의당은 다음에 몇 가지 사항을 정부와 정치권 그리고 철도 노사에 공의 제안드립니다. 첫째, 가칭 철도산업발전특별위원회를 국회에 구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 특위에서는 비단 수서발 KTX 운영 주체 문제뿐 아니라 철도공사의 부채 해결 및 경영구조 개선 방안, 철도산업의 미래 발전 방안 등 보다 근본적인 의제들까지 깊이 있는 토론과 협의가 가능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국가기간산업이자 국민의 교통수단, 그리고 우리 산업의 수송수단인 철도의 미래를 정부와 정치권, 노사, 그리고 시민사회가 함께 참여해 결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두 번째로 국회 특위 구성 이전이라도 국토교통위원회에 소위원회를 만들어 시급한 쟁점인 수서발 KTX 운영주체 문제를 시간을 갖고 깊이 있게 검토하고 논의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지난 국토교통위 상임위 과정에서 이 문제가 다루어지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 논의가 결코 충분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앞서 제안했던 국회 특위 구성까지는 상당한 국회 내의 논의와 합의가 필요한 만큼 우선은 국토교통위 산하 소위원회를 구성해 시급한 쟁점을 다룰 것을 제안합니다. 세 번째, 이를 전제로 정부와 철도공사는 자회사 설립을 승인한 코레일 이사회 결정을 유보하고 파업 조합원들에게 내려진 징계와 고소고발을 철회할 것을 제안합니다. 동시에 철도노조 또한 파업을 중단하고 업무에 복귀해 국회의 논의 과정을 지켜보고 참여할 것을 제안합니다. 저와 정의당은 이 같은 해법만이 이번 사태를 파국으로 가져가지 않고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판단합니다. 정부와 정치권 노사 모두 대승적인 자세로 이를 수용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철도의 미래에 일방통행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끊어진 남북의 철도를 다시 잇고 장차 유라시아 대륙으로 뻗어나갈 114년 역사의 민족의 철도, 국민의 철도의 미래는 어느 일방에 의해서 결정될 문제가 아닙니다. 다양한 목소리를 듣고 함께 머리를 맞대 지혜를 강구할 때만이 더 많은 국민의 동의를 기반으로 정책이 만들어지고 실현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민영화 논란이 일방적인 선언이 아니라 함께 논의하는 과정을 통해서만 불식될 수 있다는 점을 깨닫고 성실한 대화에 앞장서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